올림픽 선수들로 야구팀을 만든다면? 마무리. 하느님이 보호하사. 양궁 오진혁.
네, 마무리만 잘해주면 돼요.
앞서 십 점을 쐈던 오진혁.
좋아요. 아, 네.
구 점.
버티다 쏘다 보면은 조, 조, 좋아요. 에? 어, 아,
팔 점.
팔 점.
네.
해낼 수 있습니다.
네, 큰형 오진혁. 쐈어요.
좋아요. 아, 구 점. 네, 괜찮습니다.
구 점. 네.
구 점 구인데요.
네. 좋아요.
완벽! 구 점 이상이면은 금메달.
그렇죠. 그렇죠.